가보자. 과연 이번엔 있을까요? 뭐야, 또 없어? 아이씨. 돼지. 야, 왜 이렇게 살 빠졌어? 뭐야?
가자.
누구야? 이거 옛날에 그
뭐가?
왜 이렇게 살 빠졌냐고?
다 널 위해서 빼고 있...
아니, 뭐야?
왜? 코로나 다이어트.
아니, 뭐야? 아니, 왜 다른 사람이냐고?
왜? 어색해?
<gasps> 야, 내가 제일 처음에 사귀었던
어? 오 년 전이야?
오 년 전, 오 년 전, 무려 오 년 전. 다시 반하면 어떡해?
피곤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피곤해? 살 더 빠지겠네. 어떡하냐?
양고기 먹어야겠다.
사이 좋은 척. 짠! 닭날개 맛있고요. 새우 맛있고, 옥수수 맛있고, 양꼬치 맛있고.
이렇게 해서 한 번에.
맛있어? 음, 맛있네. 여러분, 옥수수가 맛있습니다. 옥수수. 옥수수를 꼭 드세요.
啊，帅哥美女，虾头吃吗？不吃帮咱去掉。虾。
이거 아니야. 된장 맛 나.
응?
된장 맛.
뭔 소리야?
아니, 진짜야. 이상해. 옥수수는 일단 실패했고요. 새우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새우 먹어봐.
새우 더 시켜?
먹어봐.
맛있어. 냉면이에요, 냉면. 한번 먹어볼게요. 음!
괜찮지?
음.
그냥 냉면이야?
디즈니랜드 갑니다. 중국 맥도날드 가고 있습니다. 먹어.
민지 먼저 먹어요. 내, 내게 이렇게, 아니야.
이게 내 거 같아. 에그.
너 그렇게 쬐까네. 오케이? 이걸로 하자.
하나, 둘, 셋, 짠!
아,
음.
어때?
뜨겁지가 않네.
중국을 의심하지 마.
이렇게 뿌려줘.
안 돼?
네?
믿을 수 없어.
중국을 의심하지 말자. 디즈니랜드 짜잔. 아, 날씨만 좋았으면.
오늘 아무, 아무 컨셉이야, 아무.
그러니까.
신났네.
어?
신났어. 놀랍지만 최고로 신난 모습입니다. 감정 표현이 원래 없는 사람입니다. 모자이크 잘해라.
머리 왜 그래요?
오늘 민지가 스타일링 해줬어.
나 안 했는데, 내가.
내가 머리가 더 작네 이제.
내가 앞에 있잖아.
나도 작아지고.
차이가 별로 없네.
여기가 왜 이렇게 넓어? 왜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
너가 여기가 좀 이상해졌어, 여기가. 나 여기 나 두드려 맞고 온 줄 알았잖아.
왜? <laughs> 왜?
좀 가려, 머리카락을. 어, 이쁘다. 이것만 먹어.
아, 나 안 먹고 싶어, 지금. 아, 지금 안 먹을래. 아, 싫어.
아, 뜨거. 뜨거, 뜨거.
맛있지?
뜨거. 매부리 코가 아니라 여기가 없어서 그래, 여기가.
아, 여기가 튀어나왔어. 지금 너무 많이 튀어나왔어. 원래 이 정도 아닌데. 난 너가 어디에서 얻어맞고 온 줄 알았어. <laughs>
그건 너라고.
우와.
신기하잖아.
미래도시 같다. 우와! 개빨라. 보이지도 않아. 발음이 잘생겼어. 국수. 여기는 디즈니랜드 밖인데 여기에 다 있대요. 너무 귀여워. 이 물컵 뚜껑인가 봐. 어, 이런 거 귀엽다. 어, 이런 거 귀엽다. 내 명함 하는 거. 어, 이거 이쁘다. 딴딴딴딴. 이거 제가 야, 일본에서 사려고 했는데 엄마 사지 말라고 해서 못 샀거든요. 근데 저희가 사준대요.
내년 생일 선물로.
짜잔, 짜잔.
이게 귀엽다고.
어.
지금 들어. 눈치 말고.
하나 들어?
어.
얘, 얘 귀엽다. 저는 루소가 좋아요. 왜냐면 얘를 닮았기 때문이죠.
그냥 사진 찍기는 이게 제일 무난하긴 하네.
아니, 이거 들어봐.
그게 좀 디즈니 놀러 온 것 같긴 하네.
그치, 이게
음.
이게 얼마야? 사만 원. 이거 대신 이게 낫지 않아?
냄새 맡아봐. 딸기향 나는 건데?
기다려서 이 정도.
누가 내 거 사나?
나. 어, 김무열 아니세요? <laughs>
개빨라. 야, 핸드폰 몇 초 안 돼?
야, 이거 어때요?
우리 거 개빠른 것 같은데?
어?
별 들어.
The nine fifteen p m performance.
이 자식이
일 다시 이 보면은 딱 가운데.
와. 갑니다. 열두 시간 놀았어.
菜齐了啊！
탕수육, 소고기, 탕.
这个差一个可乐，还有一个青岛纯生没有上，对吧？
아, 네네.
啊，剩其余都齐了，对吧？
하나, 둘, 셋, 짠. 하나, 둘, 셋, 짠. 지금 제이는 자고 있고, 오늘 제이 생일이라 그냥 몰래 케이크 사려고 나왔는데 깜빡하고 겉옷을 못 가져왔어. 너무 추워. 미친 거 아니야? 개 추워요, 지금. 무사히 샀습니다. 다행이에요. 결제가 되네요. 처음 해봤는데.
아, 음, 이 냄새야. 냄새 너무 좋아.
<laughs> 먹어봐.
음,
맛있어?
내가 소시지 좋아해. 피자빵 너무 좋아하잖아. 군대에 갔을 때도 엄마 보고 이거 사달라. 음.
어, 뭐야? 뭐야 이거? 뭔데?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언제 준비했어?
생일 축하합니다.
어? 뭐야 저거는?
사랑하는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뭐야 저거? 저거!
짜잔!
언제 준비했어? 음, 감동이야. 다 챙겨주는 거 민지밖에 없네.
그럼
아?
짜잔!
빨리 줘. 빨리 주라고. 열심히 썼네.
왜 안 울어?
고마워.
공주가 써준 편지, 이천일 기념 편지예요. 읽어볼게요. Thank you. 우는 거야? 나 울, 울, 울 정도야? <gasps> 완전 많이 썼네. 이건 뭐라고 쓴 거야? 이건 뭐라고 쓴 건데? 이건 뭐라고 쓴 거냐고?
이거.
샹하이 grandmother. 쉐쉐. 마파두부, 동파육, 새우볶음밥.
아, 이거. 마파두부,
그건 동파육이야?
동파육, 고기 이십, 기름 팔십.
어때?
음, 민지 못 먹었지?
나 못 먹어?
이것만 먹지 말고 한 번 더 먹어봐. 나는 먹을 수 있는데
음, 음.
괜찮아? 그러네.
족발 먹는 기분.
음, 그래, 족발이지 이거.
괜찮네.
아까 명나라 때
어.
우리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만든 거죠.
라고 한 번도 안 와본 사람이 말했습니다. 전 두 번째입니다.
중국어로 써있어서 읽었어.
마셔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부드럽네.
여기 완전 전문점인데?
어.
이런 데서 사야 돼? 담어.
담아야겠다.
무슨 맛입니까? 초콜릿.
초콜릿. 그리고 말차.
아니, 맛별로 조금씩 한 두 개씩은 다 담아.
커피. 요거트. 망고가 많이 팔렸네, 망고. 바나나.
망고 맛있어. 오리지널.
오리지널. 코코넛.
코코넛 맛있겠다.
두리안이다, 이거 두리안.
그거 사과, 사과. 그거 허선민 줘, 이거. 두리안.
짱 많이 샀어요.
이만 원어치.
무슨 맛 먹고 싶어?
두리안.
두리안? 두리안.
아니, 가위바위보해서 이거 먹게 해야지.
아, 싫어. 나 안 먹어.
그런 게 또 재미지. 아, 이거 뭐 가위바위보해서 먹게.
가위.
들어봐.
가위바위.
진짜 먹어야 돼.
아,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진 사람 안 정했잖아.
아씨, 먹어. 지금 먹어. 두리안 아니잖아. 아, 빨리 두리안 먹으라고. 어디서 팥을 먹고 있어. 내가 다 아는데. 아니잖아.
이거야.
봐봐.
이거라고, 바보야.
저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맞아.
봐봐.
나 그럼 안 먹는다?
봐봐. 두리안 아닌데.
맞다고. 네가 먹어보던지. 너가 먹어, 먼저 먹어봐.
먹어, 먹어. 아이, 너 가위바위보 졌잖아.
냄새는 안 나는데?
아, 떨어뜨리는 척 하려고.
엄청 딱딱해. 그러고 그냥 유과 맛이야. 맛있는데?
괜찮아, 맛있어. 찍지 마.
맛이 어때? 맛있다며. 와, 쓰레기야. 내가 사준 거. 아니, 두리안 맛이 어떤데? 묘사를 해봐.
그지 같아.
그래서 하수구에 뱉었어?
응. 하나, 둘, 셋, 짠.
세로로 찍어.
제한 시간은 삼 초고요.
그런 게 어디?
시작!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끝났어. <laughs>
뭔데? 아, 이거 아니잖아.
맞다고.
무슨 소리야.
아, 그런 게 어딨어.
아, 얘기 안 했잖아.
끝났어. 아, 그럼 뭘, 뭘 얘기해.
다시.
<laughs> 이미 끝났지.
에이씨.
이미 보여, 봤잖아, 네가 키패드를.
다른 키패드, 다른 키패드.
시작. 일, 이, 삼.
뭐야.
<laughs>
너 왜 다시 이걸로 하는데. <laughs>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보내드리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아니잖아. 기분 나빠졌어.
<laughs>
기분 나빠졌다고.
생일 축하해.
기분 나빠졌다고. 음, 봉투. 뭐지? 뭐지? 오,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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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삼.
싫어? 내놔 다시. 야, 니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인데 내가 삼십만 원 더 줬구만.
왜 삼십사만 원이 아니지?
삼만 삼천삼백삼십삼 원 보냈잖아.
왜 삼십사만 원이 아니지?
그 차라리 삼십사만 원 받으면 됐지.
조심히 가. 여권이랑 다 잘 챙기고.